하며 협력하며 순종하기로 서약합니까? 네, 손 내리시기 바랍니다. 모두 서약을 마쳤습니다. 이제 저희 교회만의 전통인데요. 우리 임창균 장로님이 준비한 개인 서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에 나와서 읽어주시죠.
사랑하는 평일교회 성도 여러분, 저는 모태신앙으로 태어나 증조 할머니 때부터 이어진 신앙의 유산 속에서 자랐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부모님 모두 평일교회에서 신실하게 신앙생활을 하셨고, 특히 아버지는 장로로서 아무리 먼 지방 현장에 계시더라도 피곤함을 무릅쓰고 본교회 예배에 꼭 참석하셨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자란 저는 장로가 된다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주일을 성수하는 장로가 되겠습니다. 예전에 성도님들이 우리 교회 장로님은 이런 분이셨으면 하고 바랬던 모습 중에 첫 번째로 선택한 것이 바로 이 주일 성수의 삶입니다. 중고등학교 시절 통기타로 찬양하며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에 눈물 흘리던 기억은 지금도 제 신앙의 중심입니다. 주일학교 교사, 성가대원으로 봉사하며 교회에서 살다시피 했던 시간은 제게 큰 기쁨이었습니다. 군 복무 중에도 주일학교 교사로 섬길 수 있었고 그 모든 시간 속에서 하나님은 저를 사용하셨습니다. 지금도 교회 곳곳에서 묵묵히 봉사하시는 권사님, 장로님, 집사님, 선생님들의 모습을 보며 큰 감동을 받습니다. 저 역시 장로가 된다면 말이 아닌 행함으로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인도하는 장로가 되겠습니다. 평일교회는 천구백사십오 년 오월 팔일 창립되어 이제 팔십일 주년을 맞이하는 교회입니다. 사람으로 치면 팔순을 넘긴 교회이지만 아직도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과거 교회의 분란으로 인한 많은 성도들이 상처받고 떠났지만 하나님은 평일교회를 지켜주시고 또한 새로운 사명을 주셨습니다. 이제 원조받는 교회에서 선교사를 후원하는 교회로 변화하고 있으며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세우는 교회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저는 이 변화의 흐름 속에서 담임 목사님의 목회 방향에 협력하고 함께 노력하는 장로가 되겠습니다.
아멘.
저는 오늘 하나님의 은혜와 교회에 피택받은 장로로서 저는 다음과 같이 서약을 합니다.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겠습니다. 지난 세월 말씀에 가까이 하지 못했던 부족함을 회개하며 이제 더욱 말씀 위에 굳게 서겠습니다. 사랑과 섬김의 모범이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사랑과 섬김을 본받아 교회의 연합과 평안을 위해 헌신하겠습니다. 복음 전파에 힘쓰겠습니다. 삶과 언행을 통한 복음을 전하며 전도의 열매를 맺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아멘.
가정신앙을 계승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십사 년 만에 주신 쌍둥이 자녀들이 대대손손 주님을 섬기며 이 직분을 귀하게 이어받아 평일교회에서 충성스럽게 봉사할 수 있도록 경건한 믿음의 본을 보이는 가장이 되겠습니다.
아멘.
교회의 충성과 순종으로 섬기겠습니다. 교회의 질서와 목사님의 교훈을 존중하며 묵묵히 교회를 살피고 돕는 일에 충성을 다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고백합니다. 저는 죄인이었습니다. 슬픔과 낙심 속에 주님을 원망했던 시간도 있었고 그 고난의 시간 속에서도 주님은 저를 붙들어 주셨습니다. 멈춰있는 듯한 날들 속에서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저는 조금씩 자라고 있음을 고백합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붙잡고 오직 주님만 의지하는 장로의 직분을 성실히 감당하겠습니다.
아멘.
모든 영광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제 안수하겠습니다. 우리